이번에 기숙사를 나오게 되면서 자취를 시작하게 됐어요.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공장에 취업하게 되면서 공장 안에 있는 기숙사에서 지내게 됐거든요. 공장에서 삼 년 반 정도 다니다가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직업을 갖고 싶어서 회사를 그만두고 작은 컴퓨터 학원에 다니게 됐습니다. 막상 기숙사에서 나오니 지낼 곳이 없어서 모아둔 돈으로 작은 월세방 하나를 계약했고 생활비가 일단 있어야 했기에 학원을 다니면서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됐죠. 제가 지내고 있는 월세방이 카페랑 크게 멀지 않아서 출퇴근하는 건 문제가 없었고 시급도 센 편이라 학원에 다니면서 월세 내는 건 전혀 부담이 없었어요. 제가 살고 있는 월세방이 나름 방음이 잘 된다고 생각했던 집인데 이상하게 아랫집에서 이사 오고 난 후로부터 남녀 신음소리가 크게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게 한 두 번이면 크게 뭐라 하지 않겠지만 거의 한 달 넘도록 이어지니 저는 잘 때마다 미쳐버리겠더라고요. 낮에는 아르바이트를 가고 저녁엔 학원을 가기에 저는 거의 반나절은 집에 없다곤 해도 제가 자려고 하면 그런 소리가 계속 들리니 화가 머리 끝까지 났죠. 저는 그 소리 때문에 며칠 동안 제대로 자본 적이 없어서 아랫집까지 내려가게 되었고 그 집에 초인종을 눌렀어요. 몇 번 눌렀더니 속옷만 입고 여자가 나왔고 그 여자는 저를 째려보면서 뭔데 이 늦은 시간에 찾아와? 라고 말했어요. 사실 이 늦은 시간에 제가 찾아온 것보다 잠에 들지 못할 정도로 신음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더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만 조용히 해줘요. 이상한 소리 다 들리거든요? 라고 말했고 그 여자는 오히려 저에게 너 남자랑 한 번도 안 자봤지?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난 저는 그 여자한테 남자랑 떡칠 거면 모텔에 가서 당당하게 해요. 여기서 그러지 말고 라고 말하고 다시 저희 집으로 돌아갔어요. 제가 살고 있는 건물은 저만 사는 게 아니라 노인분들이 전세로 살기도 하고 어린 아이까지 살고 있기도 하거든요. 제가 들릴 정도면 다른 집에서도 분명 들리기에 제가 먼저 용기를 내서 말하게 된 거였어요. 그날 이후로 한동안 이상한 소리가 들리지 않았고 저는 학원을 열심히 다니다가 학원 수업이 아예 끝나게 되어서 이제 오전에 카페 아르바이트만 하고 취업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오후에 학원을 다니지 않으니 점심 이후부턴 시간이 많아서 집에 빈둥거리게 된 시간이 더 많아졌죠. 그런데 제가 오후에 집에 있으니 슬슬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학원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소리를 내지 않았던 거고 제가 없는 시간에만 그랬던 건지 제가 당연히 이 시간에 없을 줄 알고 남자와 몸 썩는 소리를 엄청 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결국 화가 나서 집주인 아주머니께 바로 연락을 드렸고 집주인 아주머니는 무슨 일인데 전화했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아랫집에 사는 여자가 몇 달 동안 계속 남자랑 자는지 매일매일 신음소리를 내요. 그래서 잠도 제대로 못 잤고 이 건물에 저만 사는 게 아니라 어린 친구들도 사는 곳인데 소리가 너무 적나라해서 미치겠어요. 라고 말했죠. 알고 보니 저 말고도 다른 주민분들이 아주머니에게 그 여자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고 신고를 몇 번 한 적이 있었다고 해요. 사람들이 하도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말했기에 당연히 아주머니도 알고 있었다고 하네요. 집주인 아주머니는 이런 일이 있었던 건 알았지만 자신이 찾아갈 때마다 집에 없는 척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따끔하게 말 한마디 하지 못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제가 힘들다고 말하니 아주머니도 화가 나셨는지 저보고 오 분 있다가 잠시 나와달라고 부탁하셨고 그렇게 저와 아주머니는 함께 아랫집 여자 집으로 찾아갔어요. 일단 아주머니가 나오라고 하면 분명 그 여자가 나오지 않을 게 분명하니 저보고 초인종을 좀 눌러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초인종을 눌렀고 그 집 여자한테 몇 호에 사는 사람인데 당장 나오세요 라고 말했고 바로 그 여자가 나오더라고요. 저만 있을 줄 알았는데 집주인 아주머니와 함께 있으니 다소 당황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아랫집 여자는 이날도 역시나 분홍색 레이스 속옷만 입고 있었고 저와 집주인을 번갈아 보더니 이 시간에 어쩐 일로 왔냐고 물었어요. 집주인 아주머니는 요즘 사람들한테 신고가 많이 들어와요. 이백일 호 아가씨가 하루 종일 이상한 소리를 낸다고요. 얼마 전에는 이백이 호에 사는 할머니가 저한테 와서 이백일 호 아가씨가 이상한 남자랑 집에 들어간 거 봤다고 하던데요. 이 집에 계약한 사람은 이백일 호 아가씨 혼자인데 왜 자주 남자를 이 집에 드나들게 하는 거예요? 또박또박 말씀하셨어요. 저도 그 말에 덧붙여서 이 건물에 그쪽만 사는 거 아니잖아요. 라고 했죠. 일단 이백일 호 여자는 다음부터 주의하겠다고 말했고 집주인 아주머니는 그 여자한테 이번 일 후에 다시 한 번 더 있으면 방을 빼야 한다고 경고를 하셨어요. 분명 이백일 호 여자가 이사 오기 전에는 방음에 절대 문제가 있거나 한 적은 없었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다른 집은 몰라도 유독 이 집에서만 이러한 소리가 나는 건지 도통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열받은 나머지 밤 열두 시인데도 불구하고 그 집으로 찾아갔는데 현관문이 반쯤 열려 있더라고요. 이러니 신음소리가 평소보다 더 심하게 났던 거구나 싶었고 혹시 몰라 조용히 그 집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그런데 저는 집에 반쯤 들어가고 나서 놀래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집안 전체가 빨간불이고 네온사인 전등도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백일 호 여자와 두 명의 남자가 같이 잠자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처음 보는 남자 둘 그리고 여자 한 명이 관계를 맺는 걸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놀란 저는 토끼 눈처럼 동그랗게 눈이 떠졌고 점점 이 세 사람의 관계는 농도가 짙어졌어요. 오히려 남자들보다 이백일 호 여자가 더 즐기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고요. 사실 집주인 허락도 없이 집에 막 들어간 건 제 잘못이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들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생각 하나에 들어가게 된 건데 이런 상황을 목격하게 될 줄은 전혀 몰랐어요.
여자는 바니걸 같은 복장을 입고 있던 상태였고 남자들은 온갖 러브젤 같은 액체들을 여자 몸에 뿌려가며 관계를 점점 즐기기 시작했어요. 온갖 체위를 하며 진행됐고 잡소리가 엄청나게 들리더군요. 그래서 저는 이걸 혼자만 알고 있어선 안 되겠다 싶어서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집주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열두 시가 넘은 시간인데도 아주머니는 바로 전화를 받으셨고 저는 아주머니께 바로 이백일 호로 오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주머니는 맨 위층에 살고 있었기에 제 전화에 바로 나오실 수 있었어요. 저는 아주머니를 모시고 다시 이백일 호로 들어가게 됐는데 아주머니도 엄청 놀라셨어요. 자신의 건물에 이런 빨간 조명이 있다는 것부터 그 안에서 남자들과 잠자리를 갖는 이백일 호 여자를 보니 엄청 놀라셨고 화가 나셨나 봐요. 결국 집주인 아주머니는 여기서 무슨 짓이야! 라고 화를 내셨고 이백일 호 여자는 굉장히 놀란 눈치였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 무슨 일이냐고 묻더니 옷을 주섬주섬 챙기더군요. 남자들은 지갑에서 돈을 꺼내더니 침대 위에 두고 나가기도 했고요. 집주인 아주머니는 그 여자한테 왜 허락도 없이 조명을 바꾸고 벽지도 새빨간 걸로 바꿨냐고 물었고 여자는 아무 말도 없었어요. 사실 이 여자가 입주하기 전에 벽지를 모두 새로 바꿔주셨거든요. 그래서 굳이 벽지를 새로 바꾸지 않아도 되는데 이 여자 방은 희한하게 새빨갛고 조명도 야시시한 게 이상했어요. 여자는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었고 집주인 아주머니는 일주일 안에 당장 방을 빼라고 하셨어요. 알고 보니 이 여자가 월세도 석 달치나 밀린 상태였지만 눈을 감고 넘어주신 거라 하더라고요. 고마운 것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생활하니 괘씸하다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는다 하네요. 그리고 더 자세히 알아보니 이 여자가 이 집에서 사실은 몸 파는 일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남자들과 몸 썩는 소리가 들렸던 거고 이 집에 찾는 남자들이 매일매일 다른 이유가 다 있었더라고요. 아주머니는 벽지와 조명을 다시 원상복구 시키고 나가라고 경고하셨고 밀린 월세비도 모두 내라고 하셨어요. 일주일 안에 그 큰 돈을 어떻게 구하냐고 말했지만 아주머니는 애초에 혼자 살 자신 없으면 들어오지나 말지 왜 일을 사서 만들어요? 라고 딱 잘라 말씀하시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다음 날이 되고 이백일 호 여자가 저희 집을 찾아왔어요. 저한테 사백만 원만 빌릴 수 없겠냐고 사정을 했고 저는 그런 큰 돈은 없다고 말했죠. 사실 사백만 원 정도는 있었지만 그 여자한테 돈 빌려줄 생각은 전혀 없었고 저한테 그런 큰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지 도통 이해도 안 됐어요. 제가 뭘 믿고 그런 여자한테 돈을 빌려줘야 하는지 참. 몸을 이리저리 굴리는 여자가 저랑 같은 건물에 살았다는 게 믿겨지지 않았고 그런 여자 때문에 제 생활에 차질이 생겼다는 것도 마음에 들지 않아요. 실제로 남녀가 몸을 섞는 걸 목격했다는 것도 나름 충격적인 사건이기도 해서 한동안 잊지 못하기도 했답니다. 현재 그 여자는 방을 뺀 상태고 아주머니에게 밀린 월세를 다달이 갚고 있고 그 외에도 그 집은 벽지랑 모두 새로 바꿨다고 해요.